자, 금요일 아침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아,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이 자신과 로마에 있는 그 교회와의 관계를 좀 다루고 있어요. 로마서를 왜 기록했는지에 대해서도 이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십사 절 보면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는 확신한다라고 말씀해요. 나도 확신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로마의, 로마 교회에 대한 그 확신을 말씀을 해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앞서 말한 거죠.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다라는 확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약간 좀 과장이지 않냐라고 하는 분도 있지만 뭐 사실로 이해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로마 교회 사람들은 서로를 권할 수 있는 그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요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선함이죠. 두 번째로는 지식일 겁니다. 모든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다. 선, 선함. 여기서 말하는 선함은 우리가 문맥상으로 놓고 보면 앞서 우리가 다뤄봤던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마음들이 다 함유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모든 지식이 찼다. 지식이 가득하다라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뭐 똑똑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겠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 진리에 대한 지식이 가득 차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로마 교회의 사람들이 이렇게 선함이 가득하고 지식도 꽉 찬 사람들인데 굳이 왜 이런 로마서를 기록해야 됐느냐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십오 절이죠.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로마서를 쓴 목적이 뭡니까? 아주 분명해요. 다시 생각나게 하기 위함인 겁니다. 이미 로마의 교회는 이 바울이 앞에서 전개한 그 진리를 배웠다라고 전제하고 있거든요. 그것을 다시 생각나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미 배웠던 그 진리가 다시 생각나도록 하기 위해서 로마서를 썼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담대히 썼다라고 표현하는데, 담대하게 써야 했던 그 이유는 아마도 로마에 있는 그 교회는 바울에게서 배운 성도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에게서 배웠고 자신이 세운 교회가 아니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그 부담감, 뭐 내가 괜히 너무 나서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 있죠. 내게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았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뭡니까? 바로 지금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우리 방금도 제가 얘기했던 그 사도라는 직분, 그 직분이 곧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계속해서 십육 절에서 이 은혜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다. 자, 바울은 지금 스스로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래요. 이 일꾼이라는 표현은 종교적 의식과 봉사와 관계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으로서 이방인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이다. 어떤 그 의식과 그런 봉사 정신을 가지고 있음을 소개해주고 있는 거예요. 특히 여기서 그의 직분에 대해서 말할 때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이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제사장 직분. 여러분, 제사장은 뭡니까? 제물을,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고자 하는 사람이 드리는 그 제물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은 누구를 이 제물로 드렸느냐? 이방인을 제물로 드렸다라는 거예요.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이 복음 전하는 사역을 제사장적 사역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행위. 그게 바로 자기의 그 복음 전하는 사도로서의 사역이다라는 거죠. 로마서에서 이 제사장 사역을 두 번 언급을 하거든요. 첫 번째가 이제 하나가 방금 오늘 우리가 생각해보고 있는 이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유명한 말씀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것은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 이것도 제사장적인 사명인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어서 오늘도 이 복음 전하는 사역이 바로 제사장적인 사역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는 것도 제사장적인 사역일 수 있고요. 또 복음을 전하는 사역도 역시나 제사장적인 사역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땅에서 우리는 이제 만인 제사장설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구속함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제사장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이 제사장이라는 것이 무슨 뭐 이방 종교들에서 말하는 뭐 신에게 다가가 이런 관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어, 직접 하나님과 소통을 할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모두의 제사장이 되셨어요. 그러니 모든 신앙인의, 모든 믿는 자의, 모든 구원받은 자의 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모두는 이 땅에서 제사장적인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과 직접적인 소통을 하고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는, 누군가를 통해서 나아가지 않고 어떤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의지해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었다고. 그런데 이러한 제사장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중요한 사명, 바로 예배자의 사명이 있겠죠. 또 하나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에요. 사도 바울 같이 이 어떤 사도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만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제사장으로 존재하고 있는 모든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그 사명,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그 복음 전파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꼭 전도라는 행위를 하지 않아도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르게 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러한 전도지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도 우리가 이 땅에서 제사장적인 사명이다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여러분 살아가시는 그 삶의 터전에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그 중대한 사명을 가진 제사장으로 그곳에 나아간다 하는 심정으로 살아가시면서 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잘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감으로써 이제 사도 바울과 같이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소개하며 나타내야 하는 그 사명을 지닌 제사장이라는 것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그 땅에서, 그 공간에서 이 제사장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삶을 위해 더욱더 충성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